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일을 하면서 행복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희한하죠. 다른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 일에 대한 대가를 다르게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전히 한 사람은 불평하지만 한 사람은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모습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직분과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감사와 감격하는 것, 그게 주님의 뜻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 절대로 쉬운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일 어렵고 힘듭니다. 그 일을 열심으로 수고하더라도 칭찬 들을 때보다는 오히려 여러 사람들이 불평하고 또한 여러 사람들의 질타를 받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떤 큰 대가를 받느냐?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그만큼 세상에서 수고하면은 아마 그 대가, 그 페이는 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페이 받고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하나님의 일을 봉사함으로써 섬김으로써 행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참 어렵고 힘듭니다. 그렇게 자비량으로서 때로는 봉사함으로써 섬기지만은 칭찬 듣지 못할 때 얼마나 마음이 상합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바울은 그 힘들고 어렵지만은 여전히 감사하고 기뻐해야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이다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13절부터 15절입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였는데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 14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이 넘치도록 풍성하였다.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셨는데 그 중에 괴수가 나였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누구에 대한 말씀입니까? 자신에 대한 말씀이죠. 자기가 이전에는 죄인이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사람 삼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 구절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밝히고 있는 거예요. Who am I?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나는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긍휼하심을 받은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게 여러분 사역의 기쁨의 첫 번째 이유입니다. 우리가 왜 교회를 위해서 섬기느냐? 우리가 왜 하나님을 그렇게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내 구원이 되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으로 치닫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부르심으로써 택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받음으로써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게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 기쁨으로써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사함과 또한 찬송함으로써 감당하는 겁니다. 누가 칭찬해서요? 아닙니다. 누가 나에게 대가를 줘서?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나도 좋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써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게 바로 사역의 이유가 된다라는 것을 바울이 고백하고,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12절 말씀에 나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우리가 사역의 기쁨으로서 행하는 이유, 다름이 아닙니다. 내게 맡겨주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내게 사명을 주시는데 그게 바로 내가 지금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쁨이 되도록, 주님께서 내 만족이 되도록 가장 적절한 일을 맡기십니다. 어떤 분에게는 그게 찬송의 기쁨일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찬양대로서 또한 성가대로서 섬기라고 사역을 맡겨주십니다. 주님을 위해서 찬송 드릴 때마다 거기에 내 기쁨이 있는 거예요. 마음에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심이 우리의 자랑이 됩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침의 은사를 주시면서 가르침의 사역을 맡기셨어요. 어떤 분은 그러십니다. 아, 아이들과 함께하는 건 너무 힘들어. 너무 어려워. 그런데 그러한 사명과 그러한 재능을 받으신 분들은 다르게 이야기하죠. 아, 애들과 있으면 세월 가는지 모르고 얼마나 내가 젊어지는 것 같아. 얼마나 기쁜지 몰라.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거 그게 쉽다고 기쁘다고. 그러나 그분들에게는 그게 기쁨이며 그게 감격이거든요. 왜? 하나님이 그 사명을 내게 주셨기 때문에. 앞에 나와서 기도하라 그러면은 즐거워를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 기도하면서 정말 내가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대표해서 기도한다는 그 사실 자체가 크나큰 기쁨과 자랑이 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이 그 사명을 주신 거예요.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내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위치와 자리와 능력을 주셨음이 우리 믿음의 자랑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행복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주님의 일을 하는데 짜증이 나십니까? 힘드십니까? 불평이 그냥 쏟아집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라고 하셨습니다. 즐거움으로써 섬기라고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시는 말씀과 주님의 이끄시는 그 능력을 의지하여서 사역의 기쁨을 되찾는 교회가 그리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의 풍성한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쁨 가운데 주님의 일을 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1월에 들어왔습니다. 어제가 첫날이었고 오늘 둘째 날인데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열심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